안녕하세요, 여러분. 감동튜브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사연을 준비했습니다. 전직 백악관 경제자문위원이자 하버드 경제학과 교수. 미국 엘리트의 자존심이 무너지는 순간을 담은 이야기입니다. 오십 년간 Made in 유에스에이를 외치던 그가 한국의 기술력 앞에 무릎을 꿇기까지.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트럼프의 관세 폭탄 발표, 미국을 뒤흔든 한국 가전제품 사재기 열풍, 그리고 한 미국 엘리트의 충격적인 반전까지. 실리콘밸리 엔지니어인 딸의 집에서 시작된 작은 변화가 어떻게 그의 신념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을까요? 씨엔엔 생방송에서 백팔십 도 바뀐 발언을 하기까지. 그 이면에 숨겨진 놀라운 이야기. 오늘 밤 여러분의 가슴을 뭉클하게 할 감동 실화. 로버트 윌킨스 교수의 기술혁명 앞에선 아버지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시작 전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서재에서 경제 전문지를 읽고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한국산 가전제품 고율 관세 발표 소식이 일면을 장식했죠. 제목을 읽자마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버드 경제학과 교수이자 전직 백악관 경제자문위원으로서 이번 결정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여보, 이거 봤어요? 아내 줄리아가 태블릿을 들고 왔습니다. 한국 가전제품의 시장 점유율이 급상승했다는 기사였죠. 저는 코웃음을 쳤어요. 그래서 이번 관세가 필요한 거야. 미국 제조업을 보호해야지. 당신도 참. 줄리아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세상이 변하고 있다는 걸 왜 모르세요? 저는 거실 한켠에 미국산 티비를 가리켰어요. 우리 집의 모든 가전제품이 미국산이잖아. 불편한 적 있었어? 그때 현관문이 열리며 딸 에밀리가 들어왔습니다. 실리콘밸리에서 일하는 에밀리는 주말마다 저희 집을 찾아오곤 했죠. 아빠 또 시작하시는 거예요? 에밀리, 너도 실리콘밸리에서 일하잖아. 미국 기술이 최고라는 걸 알 텐데. 에밀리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빠, 저희 회사도 한국 기업들과 협업하고 있어요. 기술에는 국경이 없다고요. 저녁 식사 시간 친구 해롤드가 찾아왔습니다. 해롤드는 전직 국무부 관리로 제 생각에 늘 동의하는 친구였죠. 자네 말이 맞아. 해롤드가 와인잔을 기울이며 말했어요. 우리가 국무부에서 일할 때만 해도 한국은 개발도상국이었는데 이제 와서 무슨 기술이야. 그때 옆집 켈리 부인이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파티 초대장을 전하러 왔다고 했죠. 윌킨스, 이번 주말에 우리 집에서 작은 모임을 해요. 새로 바꾼 우리 집 가전제품들도 구경하시고요. 새로 바꾸셨다고요? 켈리 부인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네, 전부 한국 제품으로요. 정말 놀라울 정도로 좋아요. 저는 무심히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혀를 찼습니다.
동네에서 영향력 있는 켈리 부인까지 한국 제품을 선택하다니 이해할 수 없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고풍스러운 거리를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우리나라의 제조업이 흔들리고 있다는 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저는 확신했습니다. 미국의 기술력이 최고라는 걸. 그리고 그 자부심을 지키는 것이 우리 세대의 책임이라고요. 딸 에밀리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기술에는 국경이 없다고요. 하지만 전 고개를 저었어요. 아직은 아니었습니다. 적어도 제게는 Made in 유에스에이가 세계 최고라는 믿음이 확고했으니까요. 켈리 부인의 초대장을 받은 다음 날 아침부터 불편한 대화가 시작됐습니다. 평소처럼 전자레인지로 커피를 데우려는데 아내 줄리아가 한숨을 쉬었어요. 여보, 우리 냉장고 좀 봐요. 문도 잘 안 닫히고. 줄리아가 투덜거렸습니다. 옆집 켈리네는 새로 산 냉장고가 문 두드리면 안이 보인대요. 우리도 이참에 바꿔볼까요? 저는 커피를 마시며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우리 냉장고가 뭐가 불편해? 이십 년 넘게 잘 써왔잖아. 순정 미국산이라 튼튼하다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줄리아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어요. 세상이 얼마나 바뀌었는데 아직도 이십 년 전 제품을 쓰고 있어요. 켈리네는 스마트 오븐으로 바꾸고 나서 요리하는 게 훨씬 편해졌대요. 스마트 뭐고 우리 오븐 멀쩡하잖아. 켈리네처럼 비싼 수입품 살 돈이면 차라리 주식을 사는 게 낫지. 줄리아가 서랍을 쾅 닫았습니다. 돈 문제가 아니잖아요. 당신 고집 때문에 우리만 뒤처지고 있다고요. 친구들 모임에 가면 다들 새로 산 가전제품 자랑하는데 전 할 말이 없어요. 자부심을 가져야지. 우리 집 가전제품들 전부 Made in 유에스에이야. 최고의 기술력으로 만든 거라고. 최고의 기술력이요? 줄리아가 비꼬듯 말했어요. 세탁기는 자꾸 소리 나고 식기세척기는 물이 새는데도요. 그건 오래 써서 그래. 앞으로도 더 쓸 수 있어. 정말 이해가 안 돼요. 줄리아는 한숨을 크게 쉬었습니다. 교수님이시고 전직 백악관 자문위원이셨던 분이 어떻게 이렇게 고집스러울 수가 있죠? 저는 냉장고 문을 쾅 닫았어요. 나도 이해가 안 되네. 당신이 왜 미국 제품을 못 믿는지. 결국 줄리아는 씩씩대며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저는 거실에 앉아 오래된 미국산 티비를 물끄러미 바라봤어요. 그리고 해롤드에게 전화를 걸었죠. 저는 맥주를 한 모금 삼켰습니다. 줄리아가 너무 실망스러워하던데 켈리 부인네 새로운 가전제품 자랑을 들으면서 그런 것 같아. 세상이 변하고는 있지. 해롤드가 과자를 집어먹으며 말했어요. 우리 집사람도 얼마 전에 한국산 전자제품 사자고 하더라고. 난 일단 버티는 중이야. 저는 슬쩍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 아버지 세대부터 써오던 미국 제품들인데 쉽게 포기하고 싶진 않아.
나도 그래. 해롤드가 잔을 채우며 말했어요. 이게 단순히 제품의 문제가 아니잖아. 우리의 자부심 같은 거라고. 술자리를 마치고 택시를 타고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오늘 아침 줄리아와의 다툼이 마음에 걸렸어요. 집에 도착하니 거실은 어두웠고 식탁 위에는 줄리아가 남긴 쪽지가 있었습니다. 친구들 만나고 늦게 들어올 거예요. 전자레인지 앞에 서서 물을 데우는데 문득 우리 부부가 처음 이사 왔을 때가 떠올랐어요. 그때는 이런 다툼 없이 모든 게 좋았는데 이제는 가전제품 하나를 두고도 의견이 갈리는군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제 신념을 지키고 싶었습니다. 단지 줄리아의 마음도 이해하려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줄리아와의 다툼 이후로 일주일이 흘렀습니다. 주말을 맞아 실리콘밸리에 사는 딸 에밀리의 새집들이에 가게 됐어요. 여보, 에밀리가 새로 산 냉장고가 뭐래요? 차 안에서 줄리아가 물었습니다. 글쎄, 설마 미국 제품이 아니겠어? 줄리아가 킥킥 웃었어요. 당신도 참. 아직도 그러고 있어요. 에밀리의 아파트에 도착하자마자 충격적인 광경을 마주했습니다. 현관에 들어서는데 줄리아가 갑자기 비명을 질렀어요. 세상에, 저게 뭐예요? 주방에 설치된 거대한 메탈릭 실버 냉장고였습니다. 그런데 문에 커다란 스크린이 달려 있었어요. 엄마, 아빠, 우리 냉장고 어때요? 에밀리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삼성 최신형이에요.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어요. 삼. 삼성이라고? 에밀리가 냉장고 앞으로 다가가더니 화면을 톡톡 두드렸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냉장고 안이 환하게 비춰졌어요. 어머나. 줄리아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소리쳤습니다. 이게 무슨 마법이죠? 마법이 아니라 기술이에요, 엄마. 에밀리가 웃으며 설명했어요. 냉장고 안에 카메라가 있어서 스마트폰으로도 볼 수 있어요. 장 볼 때 정말 편하죠. 줄리아는 마치 어린아이처럼 냉장고 앞에서 깡충깡충 뛰었습니다. 여보, 우리도 이거 살래요. 안 돼. 제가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그때 냉장고에서 알람음이 들렸습니다. 우유가 다 떨어졌습니다. 장바구니에 추가할까요? 으악. 저도 모르게 뒤로 한 발 물러섰어요. 이 이게 무슨... 줄리아는 이미 에밀리와 함께 냉장고 기능을 신나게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와, 이건 뭐예요? 레시피도 추천해준다고요? 엄마, 이것도 봐요. 유통기한 지난 식품은 자동으로 알려주고. 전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습니다. 에밀리, 이런 거 필요 없잖아. 그냥 문 열어서 보면 되는 거지. 아빠 진짜 고지식하시다니까. 에밀리가 한숨을 쉬었어요. 기술의 흐름을 거스를 순 없어요. 아빠도 스마트폰 쓰시잖아요. 그건, 그건 다르지. 갑자기 냉장고가 또 말을 했습니다. 오늘의 추천 메뉴는 연어 스테이크입니다.
으악. 이번엔 정말 깜짝 놀라 뒤로 넘어질 뻔했어요. 줄리아와 에밀리는 배를 잡고 웃어댔습니다. 아빠 괜찮으세요? 냉장고가 말을 한다고 그렇게 놀라실 거 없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줄리아는 계속 냉장고 얘기만 했어요. 여보, 우리도 사자. 싫어. 하고 말했지만 솔직히 저도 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 냉장고 신기하긴 했거든요. 에밀리의 그 충격적인 냉장고를 본 지 며칠이 지났습니다. 아내 줄리아는 요즘 켈리 부인과 더 자주 어울리더니 한국 가전제품 이야기만 나오면 눈을 반짝입니다. 전 출장을 앞두고 있었어요. 삼 일 동안 보스턴에 다녀와야 해. 알았어요. 걱정 말고 다녀오세요. 줄리아의 대답이 왠지 너무 순순했지만 전 별 의심 없이 출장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이죠? 회의가 하루 일찍 끝나는 바람에 예정보다 일찍 귀가하게 됐어요. 현관문을 열자마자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세탁실에서 나는 부드러운 기계음. 전 직감적으로 뭔가 잘못됐다는 걸 느꼈어요. 여보, 난 지금. 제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줄리아가 불이 나게 뛰어나왔습니다. 어, 당신 벌써 오셨어요? 전 곧장 세탁실로 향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충격적인 광경을 마주했습니다. 제 양복이 걸려있는 낯선 기계. 그것도 하필이면 한국산 스타일러라니. 이게 도대체 무슨 짓이야? 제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여보, 잠깐만요. 줄리아가 제 팔을 잡았어요. 이거 정말 대단해요. 당신 양복 좀 보세요. 새 것처럼 변했잖아요. 솔직히 양복 상태는 놀라웠습니다. 하지만 전 그걸 인정할 수 없었어요. 이건 미국을 배신하는 첫걸음이야. 당장 환불해야 해. 그때 에밀리가 들어왔네요. 아빠. 와, 스타일러 드디어 사셨구나. 너도 이 일에 가담한 거야? 아빠, 시대가 변했어요. 에밀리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건 혁신이에요. 한 번만 써보시면 알게 될 거예요. 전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지만 양복을 만져보니 확실히 느낌이 달랐어요. 드라이클리닝을 막 하고 온 것처럼 보송보송했거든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생각했습니다. 줄리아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어요. 여보, 일주일만 써보는 건 어때요? 마음에 안 들면 그때 환불할게요. 대답하진 않았지만 자꾸만 세탁실 쪽으로 시선이 갔습니다. 내일 입어야 할 양복이 스타일러 안에서 관리되고 있었거든요. 이상하게도 그 모습이 그렇게 밉지만은 않더군요. 스타일러와의 첫날 밤을 보내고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양복을 꺼내보려는 찰나 티비에서 긴급 속보가 흘러나왔어요. 트럼프 행정부 오늘부터 한국산 가전제품에 오십 퍼센트 관세 부과. 저는 피식 웃었습니다. 이제 다들 미국 제품을 찾겠지. 하지만 곧 예상치 못한 광경을 목격하게 됐어요. 출근길에 베스트바이 매장 앞을 지나는데 길게 줄이 늘어서 있었거든요. 저기 봐요. 한국 냉장고 마지막 물량이래. 빨리 안 사면 큰일 난다니까. 사람들이 웅성거리는 소리에 저도 모르게 차를 세웠습니다. 매장 안은 아수라장이었어요. 이거 마지막 재고예요. 관세 적용 전 가격이니 지금이 기회예요. 와, 이런 걸 이제 못 산다니. 켈리 부인도 보였습니다. 스마트 오븐을 카트에 싣고 있더군요. 윌킨스, 당신도 왔네요. 켈리 부인이 반갑게 인사했어요. 서둘러요. 이제 한국 제품 없으면 안 된다니까. 전 괜찮습니다. 고개를 저었지만 왠지 모르게 불안했어요. 학교로 향하는 길 라디오에서는 계속 관세 뉴스가 나왔습니다. 신호등 앞에서 멈췄는데 옆차에서 수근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우리 집 세탁기도 빨리 바꿔야 할 것 같아. 맞아, 한국 제품 못 사면 큰일이지. 교수 연구실에 도착하자마자 해롤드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로버트, 자네도 봤나? 사람들이 미쳤어. 한국 제품 사려고 난리도 아니야. 허참. 뭐가 그리 대단하다고. 하지만 제 목소리에도 확신이 없었어요. 아침에 입은 양복이 평소보다 훨씬 깔끔했거든요. 스타일러 때문이었죠. 점심시간 교직원 라운지에서도 관세 이야기가 한창이었습니다. 다들 한국 제품 사재기 한다더라. 그럴만해. 우리 집도 얼마 전에 바꿨는데 정말 혁신적이야. 저는 커피만 홀짝이며 듣고 있었어요. 문득 집에 있는 스타일러가 떠올랐습니다. 이제 이런 제품을 구하기 어려워진다는 건가? 괜히 마음이 불안해지더군요. 점심시간 교직원 라운지에서 관세 이야기가 한창이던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제 휴대폰이 요란하게 울렸어요. 로버트, 티비 틀어봐요. 씨엔엔 긴급 속보예요. 아내 줄리아의 목소리가 들떠 있었습니다. 라운지에 티비를 켜자마자 충격적인 뉴스가 나왔어요. 트럼프 행정부 오늘부터 한국산 가전제품에 오십 퍼센트 관세 부과 결정. 교수들이 하나둘 티비 앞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전속으로 잘 됐군 하고 생각했지만 주변의 반응은 달랐어요. 세상에, 어떡하죠? 저 이번 주말에 한국 냉장고 사려고 했는데 큰일 났네. 우리 집 세탁기도 곧 바꿔야 하는데. 교수들의 수근거림이 커져갔습니다.
그때 제 휴대폰으로 문자가 왔어요. 켈리 부인이었습니다. 윌킨스 교수님, 베스트바이 매장 앞에 차가 이백 대는 넘게 줄 서 있어요. 한국 제품 사려고 사람들이 전쟁 중이에요. 전 고개를 저었습니다. 한국 제품 없어도 살 수 있는데 뭐 이런. 하지만 집으로 돌아가는 길 예상치 못한 광경을 목격했어요. 홈디포 주차장이 만원이었고 사람들은 카트에 한국 가전제품을 가득 싣고 있었습니다. 여보, 나 지금 베스트바이야. 줄리아가 또 전화를 걸어왔어요. 사람들이 미쳤나봐. 한국 냉장고는 전부 매진이래. 에밀리네 같은 모델 하나 남은 것도 방금 팔렸대요. 걱정 말아요. 우리한텐 좋은 미국 제품이. 아빠. 이번엔 에밀리였습니다. 우리 집 냉장고 어때요? 이제 이런 거 구경도 못 하실 텐데. 전 한숨을 쉬었습니다. 창밖으로는 여전히 가전매장으로 향하는 차들이 줄을 이었고 라디오에서는 관세 뉴스가 반복해서 나오고 있었어요. 집에 도착하니 아내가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습니다. 여보, 켈리 부인네 가보니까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모든 가전제품이 인공지능으로 연결되어 있고. 우리도. 그만. 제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미국 제품이면 충분해요. 하지만 속으로는 불안했어요. 세탁실에 숨겨둔 스타일러가 문득 떠올랐거든요. 아내가 몰래 산 건 알고 있었지만 굳이 언급하진 않았습니다. 솔직히 양복 관리가 훨씬 편해진 걸 느끼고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관세 폭탄 이후 우리 집에도 조금씩 변화가 찾아왔어요. 줄리아가 몰래 산 스타일러는 이제 당당히 세탁실에서 제자리를 찾았고 에밀리가 소개해준 한국산 공기청정기도 거실 한켠에 자리 잡았죠. 아빠, 이제 우리 집도 조금은 스마트해졌네요. 주말마다 찾아오는 에밀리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전 그저 씁쓸하게 웃었어요. 하지만 마음 한켠에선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 스타일러는 제 양복을 완벽하게 관리해 주었고 공기청정기는 알아서 실내 공기질을 조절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씨엔엔에서 다시 경제 전문가 패널로 출연해달라는 연락이 왔습니다. 주제는 관세 이후 미국 가전시장의 변화였어요. 교수님, 몇 달 전 미국 제품의 우수성을 강조하셨는데 현재 시장 상황을 어떻게 보시나요? 숨을 깊게 들이쉬었습니다. 솔직히 제 생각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기술은 국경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방송이 끝나고 곧바로 해롤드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로버트, 방송 봤네. 자네까지 그러면 어떡해? 해롤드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우린 미국을 지켜야 하는 사람들 아닌가? 해롤드, 이건 배신이 아니야. 우리가 변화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넌 결국 미국을 배신한 거야. 해롤드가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그때 스마트폰으로 알림이 왔습니다. 공기청정기 필터 교체 시기입니다.
혼잣말이 나왔어요. 이런 게 바로 혁신이지. 현관문을 열자 줄리아가 반겼습니다. 여보, 방송 봤어요. 자랑스러웠어요. 그래요? 전 머쓱하게 웃었습니다. 근데 해롤드가 신경 쓰지 마세요. 줄리아가 제 손을 잡았어요. 당신이 옳은 말을 했어요. 기술에는 국경이 없잖아요. 그날 밤 거실에 앉아 생각했습니다. 우리 집은 이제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게 제어되고 에이아이가 생활 패턴을 학습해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었어요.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죠. 아빠, 이제 우리 집도 진짜 스마트홈이네요. 영상통화로 연결된 에밀리가 말했습니다. 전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내가 맞았어. 기술의 흐름을 거스를 순 없더구나. 아빠, 이제 정말 기술 혁신을 인정하시는 거죠? 에밀리가 장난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래. 피식 웃음이 나왔어요. 아빠가 틀렸다. 기술의 우수성은 국적이 아니라 혁신에 있더구나. 한국은 정말 대단해. 세탁기 하나, 냉장고 하나에도 장인 정신이 살아있다는 걸 이제야 알았어. 해롤드가 티비 화면 속 에밀리를 보며 말했습니다. 이 화질 좀 봐. 마치 영화관 스크린 같은데? 우리가 우물 안개구리였나 보군. 줄리아가 거들었어요. 요즘 우리 집에 친구들이 오면 모두 감탄하죠. 이게 바로 인공지능이구나 하면서요. 독일 친구들도 한국 가전이 대세래요. 로버트, 난 내가 이렇게 변할 줄은 정말 몰랐어. 해롤드가 말했습니다. 변한 게 아니야, 해롤드. 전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성장한 거지. 한국은 불과 오십 년 만에 전자산업의 변방에서 최강국이 됐어. 그들의 도전 정신과 혁신을 보며 우리도 배워야 해. 창밖으로 석양이 물들고 있었어요. 스마트 조명이 자동으로 켜지며 따뜻한 빛으로 거실을 채웠습니다. 티비에서는 에밀리가 환하게 웃고 있었고 주방에서는 스마트 오븐이 자동으로 저녁 준비를 알려주고 있었죠. 여보, 우리 집이 이렇게 달라질 줄 알았어요. 줄리아가 제 어깨에 기대며 물었습니다. 전 고개를 저었어요. 상상도 못했지. 한국의 기술력이 이토록 뛰어날 줄이야. 이제 우리 손주들은 어떤 세상에서 살게 될까? 그건 저한테 맡기세요, 아빠. 에밀리가 웃었습니다. 실리콘밸리에서 한국 기업들과 협업하면서 느꼈어요. 그들의 혁신은 멈추지 않을 거예요. 한국 제품들에 둘러싸여 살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자랑스러워요. 기술의 진보를 받아들이고 더 나은 삶을 살게 된 우리 가족의 모습이 행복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시작에는 한국의 놀라운 기술력이 있었다는 걸 이제는 당당히 인정할 수 있게 됐죠. 이번 사연 어떻게 보셨나요? 너무 감동적인 이야기 아닌가요? 감동을 마음속에 전달되셨다면 좋아요와 주변인들에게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마음에 들지 않으셨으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음 감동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